하나는 내 스토리와 내 비전이 여기에 들어가기에 합당하냐. 적어도 비전이 그런가. 두 번째는 어디다 넣을 거냐. 내가 이 얘기를 캐나다에서 이런 걸 하는 마이크 고힌이라고 제 친구, 성경 드라마라는 책을 쓴 친구. 내가 새로 쓰는 책에 대해 이 얘기를 지금 할 참인데, 너 같으면 그 종이 어디다 넣겠냐. 거의 순간적으로 여러분 어디다 넣겠어요? 구약성경에다 넣지 마세요. 이 친구 딱 하는 얘기가 사도행전 28장 뒤에다 넣겠다. 이 친구 선교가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에요. 저는 늘 히브리서 11장 끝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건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그러나 분명히 신약성경 복음서 이후에 어디엔가 우리가 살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녀를 통해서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나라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게 오늘 저희들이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의 비전이 그렇게 열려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강의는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몇 가지 얘기를 할게요. 이 신명기라는 것이 결국에는 이 교육의 모델입니다. 왜냐하면 이 신명기의 신자, 이 귀신 신자 아닙니다. 이게 다시 신자예요. 계명을 반복한다라는 거거든요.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출애굽 세대에 주어주신 말씀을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에 다시 반복하는 것이고, 결국 우리들의 교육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하는 교육입니다. 역사에도 위대한 비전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제가 뭐 시간이 거의 다 가서 이걸 지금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만은, 이 사람 오바마 아니죠? 저는 오바마는 이 사람의 비전이 없었으면 나왔을까를 생각을 해봐요. 이 사람의 그 유명한 나에게 꿈이 있습니다라는 이 연설은 17분밖에 안 되지만 미국의 꿈, 그리고 미국의 꿈의 뒤에 있는 결국에 이사야서 40장 같은 곳에 메시아가 오시고 계시고 오시는 때에 낮은 골짜기 높아져서 올라오고 높은 산은 무너져서 평지가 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오는 것을 그 열리는 대로를 본다는 비전이죠. 그리고 그 끝에서 뭘 보았냐면 지금 1963년에 흑인들이 봐야 되는 비전을 이 사람이 프로젝트하고 있는 거예요.
나에게 꿈이 있습니다. 적어도 내 아이들은 피부 색깔이 아니라 그들의 인품을 통해서 평가받는 날이 오는 것을 꿈꿉니다. 그러면서 하는 명언이 그거예요. I still have a dream. 나에게는 여전히 꿈이 있다. 예, 이 DCTY 컨퍼런스에 오신 분들의 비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가서 연설문 찾아보시고 비디오도 있습니다.
I am happy to join with you today.
가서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날 저도 사실은 아이들을 키우면서 정말 고민했던 것인데 학교에서 아이들이 보는 비전이 이겁니다. 내 성격에 다녀. 이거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8학군 교실에 실제로 걸려있는 비전입니다. 저희 시대에는 가식이었는지 몰라도 근면, 절제 뭐 이런 것들이 걸려 있었잖아요. 요즘은 이렇게 야해졌어요. 예, 여학생, 여학교 거고 남학교에 가면 30분 더 공부하면 내 아내의 몸매가 바뀐다 이렇게 돼 있어요. 제일 흉한 것이 난 이거라고 생각해요. 이거 정말 이건 아니에요. 교육자가 이렇게 나오면 이건 정말 위기입니다. 공장에 가서 미싱 돌리고 싶어하는 사람 없어요. 거기서 돌리고 있는 분도 그거 하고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교육이 이거를 사실은 벌써 안 해야 되는 것인데, 이게 지금 서울대학교 보내려고 또는 하버드 보내려고 대학 가서 미팅할래? 공장 가서 미싱할래? 이거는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가르치시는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성경을 얼마나 아시느냐 하는 거예요. 저희 학교는 입학시험에 성경 고사를 못했습니다. 그래서는 심층 면접을 통해서 해요. 제가 주장해가지고 한 10년 전에 이 주관식으로 시험을 봐서 아이들을 경악해 했는데 그 시험 문제 창세기 3장에 나오는 타락에 대해서 아는 대로 써라. 이건 많이 썼어요. 근데 나중에 아는 거 보니까 그나마 신학과 학생회가 예상 문제집을 팔아먹었는데 그게 적중한 문제라는 거예요. 2번 문제부터 본 실력들을 보는데 이게 채점할 때 강당에서 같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은 막 숨 넘어갔어요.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이 청년들에게 주는 성에 대한 교훈이 뭐냐 그랬더니 그 중에 답 중에 상당히 많은 답에 이 요셉은 마리아의 남편이었었는데 이 애굽에 내려가서 제사장 아내와 바람이 났었다 뭐 이렇게 쓴 답이 있었어요.
3번 힐러였었는데요. 이거 못 쓴 사람 태반이 아니라 쓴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문제도 얼마나 친절한 문제냐면요. 룻기에 나오는 나오미의 둘째 며느리의 이름을 쓰고 그 며느리가 한 일을 효도의 차원에서 설명해보라. 그 중에 최고 걸작 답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잡아서 교단 신문에다 글을 쓰고 그 이후에 제가 결심한 게 하나 있어요. 교사 모이면 어디든지 갑니다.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교사 모이면 어디든지 갑니다. 그 답이 이렇게 시작해요. 오 주님, 이 죄인을 용서하옵소서. 나오미가 누구인 줄 모르겠는데 그 둘째 며느리의 이름을 어찌 알겠사옵니까? 그러나 제발 합격만 시켜주신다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1학년 학생들이 들어오면 500명을 모아놓고 제가 처음 만나는 선생이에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에게 제가 그래요. 내가 이제부터 니들 엄마다. 각인을 해라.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그 해에 올라가서 그랬어요. 제발 성경을 좀 읽어라. 너희들 가운데 물론 불합격했겠지만 그렇게 답한 애가 있었다. 끝나고 한 예쁘게 생긴 여학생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자기가 그 학생이라는 거예요. 그 학생이 2등으로 입학한 학생이었습니다. 그 과에서. 그래서 제가 받은 충격이 더 컸어요. 이거는 애 책임이 아니고 어른 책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구약을 생전 가르쳐야죠. 작년에 심층 면접하면서 물어봤어요. 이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이 뭐냐? 그랬더니 아이가, 똑똑한 아이가 나중에 힌트를 주니까 결국 하는 포도주하고 관련이 있네. 그랬더니 나온 답이 뭐예요? 포도주 무한 리필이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밑줄을 쳐놓고요. 이걸 아는 대로 쓰고 역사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쓰라고 그랬더니 이거는 2번보다 3번보다 쓴 사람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선교하느냐 이건 가르쳤다. 근데 선교라는 게 뭘 하는 거냐면 스토리를 하는 겁니다. 요셉이 누구인지를 모르고 룻이 누구인지를 모르는 사람이 땅 끝까지 가서 전하는 스토리는 도대체 뭐냐 묻지 않을 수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에게 묻고 싶은 얘기가 이거예요. 도대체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어떤 안목을 가지고 계시고 어떤 비전을 가지고 아이들을 가리키고 계십니까? 부디 여러분의 스토리가 성경의 스토리이기를 원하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이 여러분 눈에도 있으시고 또 하나님 나라로 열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치겠습니다.